유럽을 걷기 열풍에 빠뜨린 노르딕워킹. 지루한 걷기를 어떻게 많은 사람이 즐기게 됐을까요? 노르딕 워킹의 숨겨진 비밀을 지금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노르딕워킹 협회 NWI 헤드코치에 있는 김경태입니다. 노르딕 워킹의 장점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르딕 워킹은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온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근육을 사용하여 다이어트에도 뛰어난 효과가 있으며, 폴을 사용하여 걷기 때문에 척추의 교정 효과와 심폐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계절에 관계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배우기 쉬우며 유럽과 가까운 일본에서도 많은 인구가 노르딕 워킹을 즐기고 있습니다.
노르딕 워킹의 본고장 독일에서 특별한 코치를 만나봅니다.
Katrin Wurster from uh, Germany and head coach from the Nordic Walking International. And uh, today and tomorrow we have a Nordic Walking International head coach meeting.
노르딕 워킹은 정확한 자세를 익혀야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배울 기본 동작은 스틱과 친숙해질 수 있는 끌기 동작입니다.
Even this or that, or um, uh, what, what I don't like with this uh, sliding over the, the ground is that you, uh, you bring your shoulders forward, and then it's like a, um, like kind of a double, double.
끌기 동작을 할 때는 손목걸이를 스틱에 고정하고 스틱 손잡이를 잡지 않은 채 걷습니다. 양팔에 힘을 빼고 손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평소 걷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스틱을 끄는 거죠. 스틱의 느낌은 무시하고 팔, 다리의 움직임이 조화를 이루는데 집중해 봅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팔의 자세인데요. 팔꿈치는 편 상태를 유지하고 마치 지면을 누르듯 손바닥으로 눌러주며 걷습니다. 노르딕 워킹은 이처럼 양손에 든 스틱을 이용해 상체와 팔을 운동하게 하는데요. 덕분에 일반 걷기의 두 배 이상 운동 효과를 얻게 합니다. 노르딕 워킹 두 번째 기본 동작은 쥐었다 펴기입니다.
Open, close, open, close. But if I take this two, then I'm here.
제자리에 서서 손을 앞뒤로 흔들며 동작을 바꾸어 보는데요. 앞으로 움직일 땐 주먹을 쥐고 뒤로 밀기 시작할 땐 서서히 손바닥을 펴 마지막엔 완전히 펼칩니다. 이렇게 하면 팔의 움직임이 좀 더 부드러워지죠.
손이 앞으로 올 때는 쥐고 뒤로 갈 때는 펴주는 동작을 머릿속으로 그리며 반복해 연습합니다. 이때 팔꿈치는 곧게 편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스틱은 엉덩이 뒤까지 오도록 쭉 밀어내는데 지면을 밀어내는 느낌이 날 때까지 연습을 계속합니다. 노르딕 워킹의 세 번째 기본 동작은 한손 워킹입니다.
So now we stride with the outside and we swing with the inside.
아, 오케이.
Yeah, genau. No, the inside foot is in front. The inside, aber like this.
반대쪽, 반대쪽.
Okay. And go on.
왼손으론 스틱을 들기만 하고 먼저 오른손으로 쥐었다 펴기를 연습합니다. 처음부터 양손 동작을 익히기보다는 한 손씩 숙달하는 게 좋습니다. 오른손의 스윙이 익숙해지면 이번엔 왼손과 오른손을 바꾸어 연습해봅니다. 쥐었다 펴기를 하지 않는 반대편 손도 앞뒤로 움직이며 걷는데요. 이처럼 상체의 자세를 정확하게 익혀야 노르딕 워킹의 추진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Right hand stays good. Grip, open, grip, open.
좋은 자세로 추진력을 얻으면 걷는 속도와 힘이 증가돼 다이내믹하고 빠른 걷기가 가능해지죠. 한손 워킹을 제대로 익혔다면 다음으론 양손 워킹에 도전해봅니다.
Take this two, then I'm here. Happy. Yeah. Running. Slow down, slow.
한손 연습이 완성되면 이제 양손을 동시에 연습해보는데요. 쥐기와 펴기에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며 완벽한 노르딕 워킹에 도전해봅니다. 자연스러운 워킹을 위해 팔꿈치를 펴고 앞뒷사람이 손바닥을 마주치며 걷는 방법도 좋습니다. 왼손과 오른손을 앞뒤로 교차할 때 동작을 바꾸는데 앞으로 향할 때는 쥐고 뒤로 향할 때는 손바닥을 펴서 지면을 눌러주는 느낌으로 걷습니다.
노르딕워킹 다섯 번째 알파 동작은 올바른 자세, 팔꿈치 곧게 펴기, 스틱과 다리의 수평 유지, 적당한 보폭을 강조하는 자세입니다.
The front, uh, hand is closed, grips around the this, okay? So the more unstable, the better.
척추를 곧게 세운 자세로 팔은 최대한 길게 뻗어 추진력을 얻고 스틱은 바닥과 오십오에서 육십오 도를 이루게 해 다리와 수평을 맞춥니다. 또 일정하고 적절한 간격의 보폭을 유지합니다. 건드려도 넘어지지 않게 견고한 자세로 균형을 잡고 자세를 익힌 후에 노르딕 워킹으로 걷다가 멈추면서 알파 동작을 취해봅니다. 이 자세가 익숙해지면 잘못된 자세에서 오는 척추 질환과 각종 관절 통증이 감소합니다.
I do my own.
두 다리와 두 팔, 온몸으로 걷는 새로운 걷기법 노르딕워킹. 노르딕 워킹으로 우리는 가장 부드럽고 편안한 걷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노르딕워킹 전후엔 스틱을 사용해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 척추 스트레칭은 양팔을 편안하게 구부린 후 머리를 숙이고 척추를 새우등처럼 둥글게 만들어 십 초간 구부립니다. 허리 스트레칭은 한 손으로 스틱을 수직으로 세우고 다른 손으론 스틱 중앙을 잡고 머리 위로 천천히 넘겨 스틱이 일직선을 이루게 한 자세로 십 초간 버팁니다. 허벅지 스트레칭은 한 손으로 스틱을 잡아 균형을 맞추고 반대편 손으론 발등을 잡아 발 뒤꿈치가 최대한 엉덩이 부분에 닿게 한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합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양손으로 스틱을 잡아 균형을 유지하고 한쪽 발은 뒤꿈치만 바닥에 닿게 들어 올린 후 엉덩이를 뒤로 빼며 주저앉는 동작을 해 십 초간 버팁니다. 종아리 스트레칭은 양손으로 스틱을 잡고 한쪽 다리를 뒤로 빼며 종아리를 이완시켜줍니다. 허리를 바르게 펴고 발 뒤꿈치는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합니다. 발목 스트레칭은 스틱으로 중심을 잡고 한쪽 발목씩 좌우로 돌리며 관절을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좌우로 오 회씩 회전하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돌려줍니다. 목 스트레칭은 스틱을 허리춤에 붙여 상체를 바르게 하고 목 관절을 좌우로 돌려줍니다. 천천히 좌우로 오 회씩 실시합니다.
어깨 스트레칭은 상체를 바르게 펴고 스틱을 양손에 들어 최대한 어깨가 이완되도록 천천히 앞으로 오 회, 뒤로 오 회 돌려줍니다. 팔 스트레칭은 허리 뒤쪽으로 스틱을 쥐고 상체를 굽히지 않으면서 팔을 최대한 뒤로 올린 뒤 고정된 자세로 십 초간 버팁니다. 팔목 스트레칭은 스틱을 양손으로 잡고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굽힌 뒤 손목을 위아래로 십 회 움직입니다. 기본 동작과 스트레칭을 모두 익혔다면 스틱을 활용한 응용 동작을 배워봅니다.
One, two, three, four.
몇 걸음에 한 번의 스윙을 하느냐에 따라 동작이 구분되는데요.
From that point,
Two step은 두 걸음에 한 번의 스윙을 하는 동작입니다. 한 발씩 걷고 한 번의 스윙을 하는 two step 동작을 익혀봅니다.
one, two, three, one, two. Uh, okay, go ahead.
Three step은 세 걸음에 한 번의 스윙을 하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을 셀 때 팔을 쭉 뒤로 뻗어 스윙을 합니다. Four step은 네 걸음에 한 번의 스윙을 하는 동작입니다. 걸음에 맞춰 넷을 센 다음 팔을 뒤로 뻗어 스틱을 끌고 걷습니다. 지면을 미는 느낌으로 걷는 노르딕 워킹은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보폭이 크고 힘찬 걷기를 가능하게 합니다. 북유럽 크로스컨트리 스키 선수들의 여름 훈련법인 스키워킹에서 착안된 운동법이란 걸 떠올린다면 지면에서 스케이트를 타듯 몸을 밀고 나가는 스케이팅 테크닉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응용 동작은 말이 뛰는 것처럼 스틱을 사용해 점프하는 점프 테크닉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끊임없이 걷습니다. 그 방법을 조금 바꾸어 두 자루의 스틱을 손에 쥔다면 당신은 이제껏 몰랐던 놀라운 걷기의 즐거움을 맛보게 될 겁니다.